아까 열 시에요. 이제 방송을 키로 이제 스르륵 들어오고 있는데 화장실에서 이제 아주머니 한 분이 나오시는 거야. 내 얼굴을 딱 보더니 되게 반갑게 싹 웃는 거예요. 난 손님이니까 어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어, 반가워요 이러면서 이러셨어요. 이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제 아기새 엄마가 친여동생한테 내 얘기를 한 거예요. 아기새가 지금 뭐 이렇게 하고 있는 여잔데 젠더를 하더라, 보러 가자 그런 거예요. 내가 딱 가서 앉아 있었어요. 근데 그, 거기에 이제 처음에 갔는데 여기가 이제 아기새 어머, 어머님은 내 얼굴을 계속 쳐다보는데 나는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요. 일부러 이렇게. 너무 뜨거운 거야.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. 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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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야 한다 기다려봐라 이러면서 막 난리가 났어요. 다 들려요. 그 옆에 같이 오신 분 이제 남자분도 날 아나 봐요. 또 수고가 많지 이러면서 막 또 술을 한잔 줄라, 저 술을 못 한다면서 또. 그리고 이제 이십 분 앉아 있었어요. 이십 분 앉아 있었는데 또 내가 이제 뭐 한다고 돌아서 자라 자라 아유 좋아 나 좀 기다려봐라 이러면서 막 그래요. 그러면서 그 이제 아기새 친형이 여기를 이제 모셔다 주고 간 건데 이모란 사람이 아기새 친형한테 아까 가가 자기한테 그렇게 반갑게 인사하더라면서 막 그러더래요. 난 모르고 인사했는데. 근데 이제 아기새 이모가 술 한잔 할래요? 이러는 거예요. 나한테 그래서 아, 전 술을 못합니다 이랬어요. 그럼 물이라도 한잔 마실래요? 이러는 거야. 어, 네 알겠다. 그럼 같이 짠합시다. 탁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리고 이제 한 오 분 앉아있다 가셨어요. 같이 이제 일행도 있고 하니까 대화 나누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눈빛으로 대화 다 했죠 뭐. 감정이 안, 안 좋게 된 썰은 백 번 말해도 입 아파. 왜냐면 자식을 가진 부모 입장에서 뭐 반반이 있겠지만 내 자식이 좋은 배우자 만나서 좋은 가정 꾸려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부모가 있는 반면에 지 인생 지가 사는 건데 간섭 안 할기다 이러는 부모 반일 거 아니에요. 그지? 그러니까 누구나 탓할 수는 없어요. 나는 뭐 열심히 살았고 내가 사실은 솔 까놓고 얘기해서 내가 아기새가 없으면은 내가 죽고 못 살고 지금은 열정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진짜 만약에 아기새와 내 관계가 유지를 해야 된다면 적당한 내가 희생을 해주겠지만 얼마 남지 않은 내 인생에 많은 희생이 필요하면 난 끝낼 거예요. 내가 마흔다섯 살 먹고 시아버지 시어머니를 다시 모셔야 되고 no예요. 나는 전 진짜 no예요. 난 지금처럼 지금 이런 생활이 너무 좋고 뭐 내가 트랜스젠더인 게 그 사람들한테 미안하거나 절대 그러지 않고 내가 여자라고 어머 나 여잔데 나 생리다고 임신도 되는데 애도 낳을 수 있는데 그러고 속이고 만난 것도 아니고 지도 다 알고 만났는데 부모란 사람들이 만약에 이렇게 둘이 만났는데 지그 자식을 뭐라 해야지 나를 뭐라 할 건 아니잖아. 맞죠? 그지? 그런 거, 그런 것도 이거 이게 째다 보면 졸라 복잡해요 진짜. 싹 털어버리고 그냥 어머니 알죠? 나도 어머니 아시는데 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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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그래 오케이 우리 요거까지 음 우리는 딱 요거까지. 그 다음에 내가 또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거 딱 하고 아기새 부모님들이 기본적으로 나한테 딱 지켜줄 것만 지켜주고 아기새가 중간에서 역할 잘하고 그런 것뿐이 없지 뭐. 그런 거예요. 우리 집에 갈 때는 내가 역, 중간에서 역할을 잘해야 돼. 내가 트랜스젠더이기 때문에 아기새를 우리 집에 데리고 가는데 누가 더 손해일 거다. 그 구닥다리 똑같아. 사람 대 사람을 만났는데 아기새가 우리 집에 올 때도 불편하잖아요. 불편하고 어려운데 요거 중간 매개체 역할은 내가 진짜 잘해야 되고 방금 같은 경우에도 원래 아기새가 피곤하더라도 지가 단식을 하더라도 튀어나와가지고 나를 조금 덜 불편하게 해줬어야죠. 어, 난 그렇게 생각해요.
자기 가족 자기가 알아서 해야지. 안 그래요?
맞아요.
맞아요.